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약 성취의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어, 내가 네게 어, 너희 친척 아비지 본토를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한다. 너는 어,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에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언약이 붙잡아지게 인도하셔서 어, 이 언약을 누리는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언약이 이삭에게 전달되어지고 야곱에게 전달되어져서 요셉에게까지 전달되어졌는데요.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어, 야곱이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고 했는데 이건 장자를 의미합니다. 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요셉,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언약이 성취되어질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요셉이 붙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 요셉의 꿈에 나올 정도로. 이 꿈 내용을 얘기하니까 형들은 시기하였지만 야곱은 마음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특징은 그리스도의 언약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른 것, 육신적인 것 보고 따라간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뤄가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보고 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 언약을 주시고 이 언약을 붙잡게 은혜를 허락하시면서 어, 이 말씀이 새겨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주겠다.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영육간에 어, 충만하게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냐면 너는 조심하여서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한 여호와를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뭐냐면 어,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어, 교회사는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붙잡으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니까 복음, 그 축복 보면서 복음 놓치고 복음 놓치니까 재앙당하고 재앙당하니까 힘드니까 복음 붙잡고 이 사이클의 반복이었습니다. 어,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한 여호와를 잊지 말고 이 말은 응답을 받아도 응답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축복을 받아도 축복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응답을 받으면 어, 그 응답에 취해서 복음 놓칩니다. 근데 진짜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리다 보면 그 육신적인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내게 그렇게 가치 있지 않, 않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진짜로 그리스도 안에서 영육의 축복을 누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짜 영적인 사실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내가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네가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겠다 라고 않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에게 말씀하는 명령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 질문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 저는 제가 굉장히 복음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비판하고 정죄하고 어, 제가 창세기 삼 장인 줄 모르고 하나님의 위치에 서서 어, 그랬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내가 복음이 아니라 아, 좌로나 우로나 내 기준에 의해서 치우쳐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복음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내 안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 질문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내가 무언가를 선택하기 이전에, 어, 판단하기 이전에, 결정하기 이전에, 행동하기 이전에 내가 오직 예수의 상태인지, 내가 오직 그리스도의 상태인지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허락하셨다면 이라는 전제하에 모든 것을 본다면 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것이 다르게 보여집니다. 또한 어, 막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막으신 거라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갱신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 이 질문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통하여 그 문제에 집중해서 그 문제에 빠지려고, 빠지게 하려고 재앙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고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어, 은혜를, 그 축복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어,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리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질문이 계속 되어진다면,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 인도를 받다 보면 성령의 충만한 상태가 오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깊은 기도, 넓은 기도, 높, 높아지는 그 기도는, 어, 말씀을 통해서 인도를 받으면서 정말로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기도가, 기도를 인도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셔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세계복음화의 언약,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라는 언약을 지금도 성취해 나가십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시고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해 나가시는데, 어, 나를 보면 너무너무 연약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과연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하실까 어, 의심도 가고 어, 내가 만나는 사건과 상황 속에서 어, 염려가 되기도 하고 예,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중요하게 보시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치유해 가시면서 세워 가시면서 언약을 성취해 나가시는 능력이 하나님이신데 어, 어떤 것을 치유하시냐, 우리가 치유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이 치유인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어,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없는 나의 불신앙을 치유해 가시는 것입니다. 어, 사단에게 너무 무자비하게 어, 당했던 그 불신자 때의 체질이 남아있어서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고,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나의 불신앙의 상태를 치유해 가시는 것입니다. 또한 어, 영적인 축복으로, 영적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는데 이 사단은 흑암이라는 무기를 사용해서 영안을 가립니다. 이 상태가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분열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하나님께서 치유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치유한 우리를 세워가시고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데 어, 이 언약 성취의 증인으로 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호남과 세계와 후대를 복음화하기 위한 어, 개인의 일일일 운동을 인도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어, 이 모든 여정이 어, 그리스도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 내 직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책과 직업과 나이를 가지고 어, 참고하라고 하셨는데 어, 질문이 시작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런 직분과 직책과 직업과 하나님 내 지금의 시간표에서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언약의 여정이 무엇인지 어, 질문하면서 말씀에서 답을 얻어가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하실 건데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렘넌, 여덟 번째 렘넌트들을 세우고 심부름하고 어, 섬기는 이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분들이 이 일에 증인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받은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준이 아닌 정말로 인도받을 수 있는 질문 이십사가 시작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 이십사일 수 있는 질문 이십사가 시작되어지게 하시고 기도 이십사가 시작되어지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시작되어져서 지속되어지는 가운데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